And action.
영상으로 보는 수소에너지 백과사전.
전기차 용어정리. 이차전지, 전지에 차원이 있나요?
이차전지. 전지에도 차원이 있나요? 전기차 관련 기사를 보면 이차전지라고 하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전지, 건전지 같은 용어는 일상에서 많이 쓰이는 단어이니 알 수 있겠는데 이차전지라는 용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이해되질 않죠. 오늘부터 두 번에 걸쳐 전기차와 수소전기차에 나오는 용어에 대해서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배터리 팩. 전기차에 사용되는 배터리 팩은 전기차에 전기를 공급하는 핵심 구성 요소입니다. 배터리 셀 여러 개를 보호 케이스에 넣은 것을 모듈이라 하며 모듈이 결합하여 배터리 팩이 완성됩니다. 모듈은 배터리 관리 시스템 BMS가 배터리 팩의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관리하여 최적의 성능을 유지하고 안전을 보장합니다. 이 시스템은 셀의 전압과 온도를 조절하고 충전과 방전 과정을 관리하여 배터리 수명을 최대화합니다. 배터리 기술의 발전은 전기차의 성능과 경제성을 향상시키는 핵심 요소입니다. 특히 배터리 비용의 감소와 충전 속도의 향상은 전기차 시장의 확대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용이 끝난 후에는 배터리 팩의 재활용이 중요합니다. 리튬, 코발트, 니켈과 같은 귀중한 자원을 회수하여 환경 영향을 최소화하고 자원의 지속 가능한 사용을 도모하죠. 인버터. 교류에서 직류로 또는 직류에서 교류로 전류를 변환하는 역할을 하는 장치입니다. 전기모터에서 생산된 교류를 직류로 변환시켜 배터리에 저장합니다. 또 반대로 배터리에 저장된 전류를 교류로 변환시켜 전기모터에 공급할 때 쓰입니다. 구동모터 코어. 배터리로 얻은 전기에너지를 운동에너지로 전환해 바퀴를 굴리는 장치입니다. 내연기관차의 엔진과 같은 역할로 전기차의 핵심 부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모터의 효율성에 큰 영향을 미치며 결과적으로 전기차의 주행거리와 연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초창기 전기차는 차량 1대당 1개의 구동모터 코어가 적용됐지만 차량이 고성능화하면서 최근에는 2개에서 4개의 구동모터 코어를 장착하는 차량이 늘고 있습니다. 전기차와 수소전기차의 생산이 늘면서 구동모터 코어를 생산하는 회사도 더불어 성장하고 있습니다. 히트펌프. 히트펌프는 전기차의 난방 및 냉방 시스템에 사용되며 내부 온도를 유지하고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전기차의 주행거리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겨울철 추위로 인한 전기차의 충전 속도와 주행거리 감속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히트펌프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열역학 제2법칙에 의하면 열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데 반대로 저온에서 고온으로 끌어올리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히트펌프라 부르는 것이죠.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도 히트펌프를 전기차의 핵심 기술로 꼽았습니다. 회생제동. 전기차에는 회생제동의 기능이 있습니다. 회생제동 시스템이란 브레이크를 밟아 감속할 때 발생하는 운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변환해 배터리로 충전하는 장치입니다. 이 회생제동을 통해 전기차의 연비를 더 높일 수 있죠.
내연기관차는 브레이크를 밟으면 에너지가 모두 손실되지만 전기차는 그중 일부를 다시 전기에너지로 저장합니다. 차가 앞으로 나아가려는 관성인 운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변환해 배터리에 저장하는 것입니다. 특히 현대기아차의 전기차는 감속 시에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엑셀 페달만 살살 떼어도 속도가 떨어집니다. 이런 시스템을 one-pedal driving이라 부릅니다. 킬로와트. 전기차의 출력을 표시하는 가장 일반적인 단위입니다. 모터의 출력, 충전기의 속도를 의미합니다. 내연기관 차량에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출력 단위인 마력으로 환산하면 1kW는 약 1.36마력입니다. 전기차 충전기에도 킬로와트가 쓰입니다. 7kW급 충전기를 완속 충전기, 50kW급 충전기를 급속 충전기, 100kW급 이상의 충전기를 초급속 충전기로 분류합니다. 2차전지와 3차전지. 전지는 1차전지와 2차전지, 3차전지로 나눕니다. 1차전지는 충전할 수 없는 전지, 즉 건전지 같은 걸 의미하죠. 2차전지는 충전이 가능한 전지를 말합니다. 전기차뿐 아니라 내연기관 자동차에도 배터리가 들어가죠. 배터리의 전기로 차량의 라디오, 에어컨 등 각종 전자장치를 사용합니다. 내연기관차의 배터리는 엔진을 구동할 때 동력으로 발전을 해서 충전을 해 사용하죠. 3차 전지는 화학 반응을 통해 스스로 발전하는 전지를 의미합니다. 수소연료전지차에 들어간 수소연료전지가 바로 3차 전지입니다. 급속 충전과 완속 충전. 전기차 운전자들에게 배터리 충전은 필수입니다. 급속 충전은 전기차를 15분에서 30분 정도의 충전 시간으로 단시간에 충전하는 방식입니다. 직류 전력을 충전기에서 전기차 배터리로 직접 공급하여 충전하는 방식입니다. 급속 충전기의 공급 용량은 50kW 이상으로 짧은 시간 안에 고용량 에너지를 직접 전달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급속 충전은 배터리 보호를 위해 보통 배터리 용량의 80%까지 지원되며 80% 충전 시 약 1시간 정도 소요되기도 합니다. 완속 충전은 충전기에서 먼저 교류 전력을 공급하면 전류를 직류로 변환하여 충전합니다. 공급 용량 단위는 3에서 7kW로 충전 환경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100% 완충까지 약 5에서 12시간 정도 소요될 수 있습니다. 완속 충전은 100%까지 완전 충전이 가능하며 배터리 부하를 줄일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접촉식 충전 방식, 영어로 inductive charge라고 표현하며 무선 충전이라고도 합니다. 충전기와 전기차를 연결하는 선 없이도 충전되는 방식으로 주차장 바닥에 교류를 발생시키는 급전선로를 자성재료와 함께 매설해 이루어집니다. 비접촉식 충전 방식은 전기차의 주행거리를 편리하게 확장하거나 값비싼 배터리를 소형화시키는 것도 가능하게 합니다. 현대차는 2022년 완속 충전 방식의 무선 충전이 가능한 GV60을 출시해 눈길을 끌었고, 중국은 고속도로의 태양광을 활용해 무선 충전 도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